나왔어. 어, 허벅지에서 나오기만 하면 돼. 허벅지에서. 돌 수 있어, 돌 수 있어, 돌 수 있어. 됐어. 오케이, good.
네, 저는 열여덟 살 최지환이고요.
음. 주특기는?
레슬링입니다.
야, 이번 시합에 나 출전하게 된 소감은?
어, 아직 많이 실력이 부족하지만 열심히 해서 꼭 이기겠습니다.
꼭 이겨라, 알았지?
네.
야, 화이팅!
화이팅!
오케이.
제삼 회 세계 종합격투기 대축제 요 이 대회에 출전하게 되었고요. 저희 체육관 관원분들은 이제 엠엠에이 그리고 주짓수 부문에 대거 출전하게 됩니다. 일단은 저희는 뭐 승리에 집착하지 않고요. 가서 이제 배운 거, 체육관에서 연습하신 거 가서 이제, 어, 다 한번 갈고 닦으신 기량들을 다 예, 발휘할 수 있는 그런.
예, 오케이.